아는 사람은 다 안다. 하는 사람은 다 한다. 양배추 브로콜리 건강법. 그렇다면 이것만은 원산지를 확인하세요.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제주산, 양배추, 브로콜리, 당근 삼 대 핵심 원료로 재배 방법을 확인하세요. 화학비료와 합성농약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깨끗하게 키운 유기농산물로 배합비를 확인하세요. 양배추 육십오 퍼센트, 당근 이십 퍼센트, 브로콜리 십오 퍼센트의 최적의 환상 배합으로 첨가물을 확인하세요. 합성 착향료, 합성 보존제, 합성 색소 무첨가. 화학적 첨가물을 사용하지 않고 재료 본연의 맛과 영양만. 브랜드를 확인하세요. 오이엠 노. 제주의 본사와 자체 공장 제조. 제주농장 삼십팔 년의 오랜 노하우로 원료 유기농산물 인증서, 유기가공식품 인증서, 지엠피 인증서 확인. 제주에서 키워서 제주에서 만들어 제주에서 당신에게. 제주농장 유기 양배추 진액.